찬송가 83장. 나의 마음의 근심구름 83장입니다. 네, 찬송합니다. 나의 마음의 근심 구름 가득하게 덮이고 슬픈 눈물 하염없이 흐를 때 인자하고 부드러운 음성으로 부르사 나를 위로하리 누가 있을까? 주 예수, 주 예수, 주 예수밖에 누가 있으랴. 슬퍼 낙심될 때에 내 친구 되시는 구주 예수밖에 다시 없도다. 무거운 짐 등에 지고 인생길을 가는 자 힘이 없어 쓰러지려 할 때에 능력 있는 팔을 펴사 나의 손을 붙들어 나를 구해주리 누가 있을까? 주 예수, 주 예수, 주 예수밖에 누가 있으랴. 슬퍼 낙심될 때에 내 친구 되시는 구주 예수밖에 다시 없도다. 지은 죄를 돌아보니 부끄럽고 괴로워 자나깨나 맘에 평안 없을 때 추한 죄인 용납하사 품에 안아주시고 깨끗하게 하시리가 누굴까? 주 예수, 주 예수, 주 예수밖에 누가 있으랴. 슬퍼 낙심될 때에 내 친구 되시는 구주 예수밖에 다시 없도다. 요단강을 건너가서 시온성을 향할 때 나와 항상 동행하리 누굴까? 두려움의 검은 구름 모두 헤쳐버리고 나의 갈 길 인도하리 누굴까? 주 예수, 주 예수, 주 예수밖에 누가 있으랴. 슬퍼 낙심될 때에 내 친구 되시는 구주 예수밖에 다시 없도다. 아멘. 오늘 말씀은 이사야서 51장 17절에서 마지막 절 23절까지입니다.
이사야서 51장 17절에서 23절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 같이 읽습니다. 여호와의 손에서 그의 분노의 잔을 마신 예루살렘이여 깰지어다 깰지어다 일어설지어다. 네가 이미 비틀걸음 치게 하는 큰 잔을 마셔 다 비웠도다.
내가 낳은 모든 아들 중에 너를 이뻐할 자가 없고 내가 양육한 모든 아들 중에 그 손으로 너를 이끌 자도 없도다.
이 두 가지 일이 네게 닥쳤으니 누가 너를 위하여 슬퍼하랴. 곧 황폐와 멸망이요 기근과 칼이라. 누가 너를 위로하랴.
네 아들들이 분배하여 그물에 걸린 동양같이 온 성이 모퉁이에 누웠으니 그들에게 여호와의 분노와 네 하나님의 경책이 가득하도다.
그러므로 너 곤고하며 포도주가 아니라도 취한 자여 이 말을 들으라.
내 주 여호와 그의 백성의 억울함을 풀어주시는 네 하나님이 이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비틀걸음 치게 하는 잔 곧 나의 분노의 큰 잔을 네 손에서 거두어서 네가 다시는 마시지 못하게 하고
다 같이요. 그 잔을 너를 괴롭게 하던 자들의 손에 두리라. 그들은 일찍이 네게 이르기를 엎드리라 우리가 넘어가리라 하던 자들이라. 너를 넘어가려는 그들에게 네가 네 허리를 땅과 같게 길거리와 같게 하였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자, 우리 앞뒤로 인사 나누겠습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오늘 온라인에는 안현옥 권사님, 송정훈 권사님, 오현옥 권사님, 조분순 권사님, 조광래 권사님, 손정숙 권사님, 손승현 장로님, 안일기 권사님, 최병권 권사님 함께 하고 계시네요. 감사합니다. 혹시요, 제가 이렇게 유튜브에 들어오셔서 댓글 남기셔도 각자의 그 핸드폰의 데이터 사정에 따라서 약간의 네트워크 오류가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약간의 delay가 있을 수 있는데 저한테는 안 뜨는데 본인한테는 뜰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안 뜬 상태에서 이렇게 읽어드리면 혹시 오해하실 수 있어요. 오, 그러면 나는 출석 안 된 건가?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그런 차이점 때문에 그렇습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댓글 남기시면 아, 다 들어오셨구나. 나중에라도 제가 다 확인할 수 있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하나님이요, 어제 이스라엘의 그 구원사, 특히 족장사를 언급하셨었죠. 왜 하나님이 족장사를 언급하셨느냐? 너희가 받은 구원이라고 하는 것이 그만큼 하나님의 편에서 봤을 때는 엄청나게 의로운 구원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나님을 생각한 게 아니고 너희를 먼저 생각하사, 그래서 하나님이 구원하신 사건, 그게 구원이거든요. 근데 그러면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오늘 이사야가 말하는 것처럼 이렇게 포로 신세가 되어버린 이유는 뭐냐라고 하는 거예요. 그것은 17절이 표현을 그렇게 합니다. 그의 분노의 잔을 마신 예루살렘이여 그랬어요. 하나님이 분노의 잔을 가지고 계세요. 근데 하나님이 어떻게 하세요? 이걸 억지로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해 확 쏟아 부으신 게 아니에요. 만약에 하나님이 그 분노의 잔을 쏟아 부었으면 본인이 심판한 겁니다. 그런데 분노의 잔을 누가 마셨어요? 예루살렘이 마셨어요. 이스라엘이 마셨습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 자기네들의 죄악이 가득 찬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도 어쩔 수 없이 심판을 하실 수밖에 없어요. 구원 자체가 의로운 구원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참으시고 또 참으셔서 구원의 길을 열어주시고 족장들을 구원하셨었고, 그들로부터 시작해서 이스라엘의 역사를 켜켜이 살펴보면 하나님이 계속해서 참으시고 죄악에 대해서 용서하시고 또 유보하셨던 하나님의 모습을 볼 수 있어요. 그런데 어쩔 수 없이 이제는 그들의 죄가 너무 가득 찬 거예요. 여러분 보세요. 우리가 지금까지 창세기부터 저와 같이 새벽기도 시작해서 이사야까지 왔는데 여러분 한번 보세요. 창세기부터 지금까지 쭉 보세요. 이스라엘의 역사를 다 지나간 역사를 여러분 기억하시죠? 그들의 역사가 어땠습니까? 왕들의 역사가 어땠어요? 사사시대가 어땠습니까? 계속해서 죄악의 역사죠. 그러니까 그 켜켜이 쌓인 죄악에 가득 찬 그 죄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분노의 잔은 이미 하나님이 참으시고 참으셔서 또 또 담아두시고 담아두시고 안 쏟으시고 참고 계시는데 그들의 죄가 너무 차서 그들이 마셔버린 형국이 되어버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어쩔 수 없이 이스라엘의 그 죄 때문에 지금 포로 신세가 됐습니다. 자, 그러면 그렇게 죄인 되었을 때의 처량한 신세를 오늘 이사야는 뭐라고 얘기하느냐? 18절이 그래요. 네가 낳은 모든 아들 중에 너를 인도할 자가 없고 네가 양육한 모든 아들 중에서 그 손으로 너를 이끌 자도 없도다 그랬어요.
이 두 가지가 뭐냐? 네가 낳은 아들, 내가 낳은 자식은 어떻게 됐어요? 전쟁통에 같이 다 죽었어요. 그리고 내가 낳지는 않았는데 내 동족이라고 그래도 살아난 생존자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자식들을 거두어서 내가 잘 길렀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 아들 중에서, 기른 아들 중에서도 나를 인도할 자가 없어요. 어차피 내 대는 완전히 나라가 망해서 끝났고 다음 때나 그 다음 때, 그 다음 때 정도만이라도 좀 인재가 나서 우리를 이끌어줄 지도자 같은 자들이 좀 나서 우리를 인도해줬으면 어땠을까? 그런 희망을 품을 거 아니에요. 그런데 그런 희망도 다 사라졌다는 거예요. 왜 그러냐? 그들도 포로 신세고 그들도 종 신세이기 때문에 그래요. 내가 기른 자식이라고 그때 당시만 해도 출신 성분이 굉장히 중요하니까. 여러분 지금 뭐 북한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뭡니까? 출신 성분 아니겠어요? 뭐 가족들 중에서 3대에 뭐 8촌에 걸쳐서 다 조사를 해봤을 때 이 사람들 중에서 뭐 탈북자 가족이 있다. 그러면 그 사람들은 뭐 저기 공산당 안으로, 노동당 안으로 들어올 수 없어요. 그죠? 출신 성분이 좋아야 돼. 뭐 예를 들어서 정치범이 가족 중에 3대에 걸쳐서 없다든가 친척들을 다 뒤졌을 때 없어야만 공산당 안에 들어올 수 있다. 뭐 이런 조건이 있듯이 똑같아요. 과거에도. 참 북한은 참 답답하긴 한데 옛날에 사람들은 어땠습니까? 출신 성분이 중요해요. 저 사람이 누구 혈통이냐, 누구 자식이냐, 이게 중요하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아무리 내가 정성을 들여서 길렀어도 그 자식들은 전부 다 뭐예요? 출신 성분이 이스라엘이에요. 유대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들 중에서 우리를 이끌 지도자가 나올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아무런 희망도 없고 소망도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 19절에 보면 이 두 가지 일이 네게 닥쳤으니 누가 너를 위하여 슬퍼하랴. 여러분, 사람이요 아무리 악해도요 똑같이 자식 낳아 기르는 부모의 마음은요 똑같습니다. 아무리 저 사람이 예를 들어서 출신 성분이 안 좋고 저 사람이 좀 무시하고 멸시당하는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정상적인 사람의 눈에서 이렇게 봤을 때, 야, 저 사람이 자기가 낳은 자식은 다 잃어버렸고 자기가 이제 기른 자식을 이렇게 겨우 기르고 있구나. 그런데 그 인생이 참 처량하구나. 그런 생각을 했다면 그 사람들이 어떻게 했을까요? 위로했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런데 그 사람들조차도 어떤 상태란 얘기예요? 제국들이 얼마나 온 나라를 초토화시켜놨는지 그들도 그렇게 위로할 수 있는 여유가 없었다는 거예요. 주변 사람들도. 아니면 그 사람들도 강팍하거나. 그러니까 이스라엘은 지금 철저하게 외로워진 겁니다. 철저하게 처량해졌고 철저하게 고독해진 거예요. 그만큼 그들의 죄가 많이 쌓인 겁니다. 하나님이 처음부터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들을 구원하셨던 것도 굉장히 의로운 구원이시고, 지금 그들의 죄가 가득 차서 지금 이런 심판을 받고 있는 상황도 그 누구도 옆에서 동정해 줄 수 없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이 반문하세요. 그 상황 속에서까지 내가 너희들 족장들을 떠내서 구원의 역사를 시작한 것도 어떻게 보면 대단한 건데, 너희들이 그 상황이 될 때까지, 죄가 가득 차서 그 상황이 될 때까지도 그런 일들을 겪었을 때 누구 하나 위로해 줄 자가 있더냐, 너희들에 대해서 관심 가져주던 자가 있더냐라고 하는 거예요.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는요, 인간이 인간을 위로하는 것을 포기해라 이 말이 아닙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당연히 주변 사람들 가운데서 처량하게 된 사람, 힘들고 어렵게 된 사람, 그 사람들에 대해서 당연히 관심 가져야 되고요. 그 사람들이 얼마나 외로울까, 어떠한 지금 손길이 필요할까, 얼마의 위로가 필요할까, 이런 것들을 우리가 늘 살펴야 되죠. 그러나 그렇게 위로해 주는 섬김은 다 하되 우리가 늘 잊지 말아야 될 사실은 뭐냐? 사람이 그 사람들을 위로한다? 그 위로는 한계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보세요. 만약에 우리가 그렇게 위로를 하는데 그 위로를 하던 과정 가운데 그 사람이 만약에 나를 의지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럼 어떻게 되죠? 다 망하는 거예요. 사람이 사람을 위로할 수 있습니까? 사람이 평생토록 그 사람을 책임져 줄 수 있어요? 그럴 수 없어요. 그리고 그 사람도 그 순간 누군가가 날 좀 위로해 줬으면 좋겠다. 자살의 충동이 나는 그 순간 누군가가 나에게 좀 관심 가졌으면 좋겠다. 따뜻한 말 한마디라도 좀 누군가가 내게 해줬으면 좋겠다. 고를 때가 있죠. 그렇게 해서 누군가가 그 사람에게 따뜻한 위로의 말을 건네고 힘내시라고 하고 왜 자살을 선택하냐고 그러지 마시고 조금만 더 힘내시라고 조금만 더 버티라고 그렇게 해서 그 순간을 모면했어요. 그러면 다행이죠. 근데 그 사람이 만약에 그렇게 위로한 사람을 의지하기 시작하면 어떻게 해요? 둘 다 망하는 거예요.
우리가 선교학에서 선교의 그 자금, 선교의 재정에 대해서 얘기할 때 그런 이야기들을 많이 합니다. 선교사가 너무 많은 물질을 가지고 거기에 가서 외부에서 자기가 파송받은 교회에서 계속해서 끊임없이 물질을 많이 지원받아서 그 사람들한테 계속해서 선교를 한다. 선교사 입장에서는 굉장히 안정적인 확보죠. 그죠? 파송교회에서 계속해서 끊임없이 선교비를 대주니까 선교사 입장에서는 좋죠. 그런데 그게 점점 점점 시간이 지날수록 그 선교가 실패하더라는 거예요. 연구를 해보니까. 왜 그렇다는 거죠? 의지하게 되거든요. 현지인들이 아유, 저 선교사님은 돈 많아. 저 선교사님은 선교사인 거 다 아는데 보니까 파송교회에서 늘 든든하게 지원이 오더라. 그러니까 우리가 의지할 거는 저거다 하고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보니까 길게 가니까 선교가 망하더라는 거예요. 실패하더라는 거죠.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그들과 함께 울고 그들과 함께 웃고 그들과 함께 고생하고, 그래야 정말 어떤 물질을 의지하지 않고 그들이 전한, 선교사들이 전한 복음을 의지하게 되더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점점 점점 둘이 같이 큰다는 거죠. 물론 선교비를 대주는 교회 입장에서는 어떻게 더 도울 데가 없나, 어디 선교 더 지원해줘야 될 데가 없나 늘 살펴야 되는 건 맞죠. 그러나 선교사 자신이 가져야 될 정체성은 뭐예요? 내가 절대로 물질로 선교하는 게 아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복음으로 선교하는 거다. 이 생각을 가지고 있어야 나중에 어떻게 돼요? 그 선교가 성공하더라는 거죠. 똑같아요. 위로가 필요한 사람에게 내가 자꾸 위로하기 시작하고 내 능력을 가지고 뭔가를 하려고 하면 결국에는 그 사람이 나를 의지하기 시작하고 그렇게 되어지면 그 사람도 죽고 나도 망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뭐라 그래요? 그것은 진정한 위로가 될 수 없다는 거죠. 어찌됐든 이스라엘은 지금 신세 자체가 그 누구도 이스라엘을 동정해 줄 수 없었던 상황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이 반문하세요. 누가 너를 동정하더냐? 누군가가 너에게 위로하더냐? 생각을 해봐라. 아마 이스라엘 편에서는 그랬겠죠. 하나님 어떻게 이럴 수 있습니까? 우리를 선민이라고 해놓고 하나님 우리한테 이러실 수 있습니까? 어떻게 망해도 이렇게 쫄딱 망하게 할 수 있습니까? 뭐 그런 원망 같은 것들이 있었을 수도 있겠죠. 그런데 하나님은 현실을 좀 봐라, 얘들아. 현실을 좀 봐라. 누가 널 위로할 자가 있느냐?
여러분, 우리가 생각해 보세요. 누군가가 내게 한마디 위로를 해주긴 해요. 그러나 그 순간은 일어설 수 있는 힘이 될 수는 있을지 모르겠어요. 그러나 정말 그것이 위로가 되진 않아요. 내가 100만 원 빚졌을 때 누군가가 내게 10만 원, 10만 원 도와준다. 그러면 그건 위로가 돼요. 그런데 <laughs> 내가 한 200억 부도났다. 누구도 돈 갖고 나한테 위로해 줄 수가 없어요. 그죠? 누가 위로해 줍니까? 사람 치고. 누가 나를 믿어서 200억을 다 갚아줍니까? 그럴 사람 없어요. 사람의 위로는요, 한계가 있습니다. 내가 만약에 너무너무 사랑하는 사람을 잃었다. 불의의 사고로 그 사람을 잃었다. 누가 위로해 줍니까? 누군가 나하고 똑같은 경험을 한 사람이 말해주면 조금 위로받을까? 그런데 그 사람도 내가 잃어버린 그 사랑하는 사람과의 추억을 몰라요. 세세히 쌓여있는 사랑의 어떤 그런 역사를 몰라요. 모르잖아요. 누가 알아요? 사람의 위로는 한계가 있어요. 하나님이 위로하신다라고 하는 것은요, 사실은 위로하고도 남죠. 왜 그렇습니까? 사랑하는 사람을 예를 들어서 내가 잃었다라고 하는 경험도 그 우리 자신에게는 굉장히 아픈 경험이지만 하나님 편에서 볼까요? 하나님은 사랑했던 사람이 전 세계 사람이에요. 하나님이 사랑했었던 사람의 전 세계의 역사예요. 이게 하나님의 경험이에요. 그 하나님이 우리를 위로하는 거하고 내가 저 사람이 누군가를 잃어버린 사람의 관계가 어땠었는지, 어떻게 둘이 서로 사랑했었는지, 어떤 관계 속에서 사랑을 키워갔었던 관계인지 나는 적어도 알지 못하거든요. 그러나 하나님은 어떻게 해요? 그러한 경험들이 영원토록 쌓여 계신 분, 그게 우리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이 던지는 위로 한마디가 인간의 위로하고는 비교가 안 되죠. 자, 근데 이게 이 사실을 아는 사람이 누굽니까? 지금 여기 계신 저와 여러분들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복 있죠. 이걸 아무리 이사야가 외쳐도, 이걸 아무리 말해도 이스라엘 민족조차도, 자기의 동족인 유대인들조차도 하나님 어디 계시냐? 우리가 이렇게 노예 신세로 있는데 하나님 뭐 하시는 거냐? 그런 이야기들이 나오지 않냐라고 하는 거예요. 결국에는 믿음의 눈입니다. 믿음의 눈이 열려야 하나님의 이 위로하심이 보이는 거예요.
믿음의 눈이 열려야, 아, 하나님이 나를 그동안 붙들고 계셨구나. 아, 내 상황이 이렇게 처량한 상황이었구나. 아, 내 죄가 이렇게 켜켜이 쌓여있던 죄였구나. 내가 정말 죽어 마땅한 존재구나. 근데 하나님만이 나에게 위로의 손길을 내미셨고 하나님만이 나를 위로하셨구나. 이게 보인다? 이게 하나님의 은혜죠. 이것만이 영적인 눈이 열려진 하나님의 은혜죠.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만이 우리의 참 위로자가 되십니다. 신앙을 가진 사람, 그래서 그 사람들이 복된 거예요. 신앙이 없는 사람들은 계속 어디 의지할 데가 없나 헤매거든요. 사람의 손길이 어디 없나, 누군가가 내게 관심 안 가져주나, 왜 나는 이렇게 힘든데 그 누가 나에게 위로 한마디 말 한마디 안 건네냐, 이런 말이 내게 나온다? 그게 뭐예요? 사람 여전히 의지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사람은 내게 위로해 줄 수 없어요. 그리고 위로해줘도 그건 한계가 있는 것이고 책임져 주지를 못합니다. 오늘 우리가 찬송 83장 불렀지만 여러분 보세요. 1절 나의 마음에 근심 구름 가득하게 덮이고 슬픈 눈물 하염없이 흐를 때 누가 나를 위로해 주냐는 거예요. 하나님밖에 없다는 거예요. 무거운 짐 등에 지고 인생길 가는 자 힘이 없이 쓰러질 때 누가 나를 구해줄까? 나 하나님밖에 없어요. 내가 지은 죄를 돌아봤어요. 이제 많이 깨달아서 내가 뒤돌아보니까 야, 지은 죄가 많구나. 내 지은 죄를 돌아보니 부끄럽고 괴롭다 이거야. 그제서 이제 현실 자각한 거예요. 그런데 그때 그 순간에 현실 자각 한순간에 뒤돌아봐도 누군가가 나를 위로해 줄 사람은 없어요. 그 죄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분 하나님밖에 없어요. 요단강을 건너가서 이제 죽음에 이른 거예요. 죽음에 이르러서 시온성을 향해 갈 때 나와 항상 동행하리 누굴까? 죽음의 길을 같이 걸어가 줄 수 있는 사람이 있습니까? 없어요. 아무리 내 사랑하는 가족도 그럴 수 없어요. 그 죽음의 요단강의 길까지도 함께 걸어가시는 분, 주 예수, 예수밖에 없다. 이게 오늘 우리 찬송의 고백이잖아요. 신앙의 사람의 눈으로 바라보면 예수밖에 없는 거예요. 하나님밖에 없는 거예요. 하나님만이 우리의 진정한 위로자가 되십니다. 코로나가 장기화되어지면서 여러 가지 상처들, 여러 가지 아픔들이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마음에 이렇게 쌓여가는 게 보입니다. 그런데요, 그 순간에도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될 것은 신앙입니다. 사람들 자꾸 의지할 필요 없어요. 교인들 간에 의지해야 될 것, 당연히 어떻게 보면 이웃들보다, 믿지 않는 이웃들보다 더 나은 관계이긴 하죠. 그러나 그것도 한계가 있는 거예요. 오직 하나님밖에 없다, 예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거 여러분 기억하시고, 거기에서 참 위로를 받으실 수 있는 분, 거기에서 참 위안을 받으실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어떠한 어려움이든지 간에 그 어려움이 1년, 2년, 3년째 이렇게 길게 가면 너무나도 고독하고 힘들고 어려운 일임을 주님 고백합니다. 그러면서 점점점 원망의 목소리도 터져나오고 사람들에 대해서 서운한 감정도 들 때가 있음을 주님 고백합니다. 그러나 믿음의 사람들은 사람을 바라보지 않고 오직 나를 위로해 주실 수 있는 분, 참 위로자는 하나님밖에 없다고 하는 것을 고백하는 사람이 믿음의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대림제일교회 모든 성도님들, 아무리 어렵고 힘든 순간에도 그 무엇보다, 사람보다도 주변의 환경보다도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주 예수를 의지할 수 있는 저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건네주시는 그 위로하심이 진정한 위로가 되고 우리를 책임지시는 위로가 되시며 우리가 다시 일으켜 세움을 받고 회복될 때까지 함께 하시는 위로가 된다고 하는 것을 늘 기억할 수 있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능히 이 위기를 잘 극복하고 난 다음에 주님이 내 손 잡아주셔서 주님이 나와 동행하셔서 이렇게 어려웠었던 순간 잘 이겨냈고 이만큼 회복되었습니다. 그렇게 간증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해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우리 기도할 때 예수 나의 구원자, 예수밖에 없습니다. 주님, 주님이 나의 위로자가 되십니다. 우리 그렇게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돌아가시겠습니다.